네, 반갑습니다. 여왕개미입니다. 자, 대동기어가 드디어 말씀드렸던 윗꼬리 본캔들이 한번 슈팅이 나오는 피뢰침이 쏴줬습니다. 제 영상을 그 전에 챙겨보셨던 분들은 단 한 분도 손실 없이 수익 구간에서 윗꼬리 달기 이전부터 뭘 진행을 하셨겠습니까? 매도 익절을 진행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제자에서 윗꼬리 달고 빠지는 거 확인을 하셨죠? 오늘 지금 장중 기준인데 그래도 조금 버텨주기는 하나 장 마감까지 이 움직임이 버텨줄 것인가? 일단은 매도 진행을 잘 하고 계시면 된다 설명을 드리겠고요. 만일 이 영상을 늦게 봐서 매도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직 이번 주 내도록 어, 이슈가 있기는 합니다. 우크라이나의 트럼프 특사가 종전 청사진을 내주 이번 주 안에 제시를 한다라고 했고, 이 러시아, 러시아 쪽에서는 푸틴과 이르면 내달, 이달에 개최를 정상회담을 개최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종전에 관련해서는 당연히 이게 재건으로 연결이 되고, 사실 이 재건 이슈가 그 이전에도 한번 크게 들어와 줬다가 잠잠했죠. 그 다음에 다시 이야기가 나왔던 거. 그러면서 고점을 계속 뚫지 못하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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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단 말이에요. 이번에도 기대감이 존재를 합니다. 이번에 기대감이 존재하고, 자, 우리가 이제 그 차주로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동안에 여러분들 이 주말이라는 게 끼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피뢰침에 대해서 대응 전략을 말씀을 드렸고, 자, 마지막 제가 지지를 볼 수 있는 구간을 알려드릴게요. 이 지지 구간이 나오고 마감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부터는 뭘 하셔야 되냐. 자, 이 내용을 가지고 기대감이 반영될 때는 진짜 이제 나오셔야 된다. 계속적으로 더 올라가겠지, 종전하겠지, 이렇게 하기에는 이미 그 이전에 바탕이 되면서 지지를 받아줬던 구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 차적으로 이 돌파 구간을 보고 어, 들어갔던 라인이 신고가가 이 라인에서 제가 제시를 드렸어요. 그러면 여기부터 해가지고 수익률 자체가 이미 몇 퍼센트를 추가적으로 먹을 수 있었습니까? 자, 요렇게 딱 보시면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미 나온 구간이고, 저점 대비해가지고는 여러분 단기간에 이번 슈팅이 나왔었던 대비해가지고는 백칠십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많이 반영이 된 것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은 굳이 여기서 달라들 필요가 없으시다. 차라리 새로운 종목으로 먹는 편이 훨씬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말씀드리는 지지라인은 요 가격대 만 칠천 원대고요. 자, 이게 미끄러져서 지지를 받고 나오거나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 장대 양봉 마감을 치더라도 다음 거래일에서 찍고 빠지는 흐름들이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종가상 기준으로.
그랬을 때도 결국에 어느 가격에 들어가셨든 수익 구간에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 수익으로 나오는 거는 문제가 될 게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좀 정리 태세를 좀 취해주시고 이렇게 오랫동안에 받아들이면서 녹슬고 빠지고 윗꼬리 달고 했던 그런 애 말고 조금 더 편안하고 시세 크게 먹을 수 있는 섹터도 요즘 나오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히든주들 딱 골라가지고 제대로 된 타점에서 들어가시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미 이런 식으로 급등주 매매로 차곡차곡 수익 잘 쌓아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 강한나와 함께라면은 시장이 이렇게 무너져도 수익 랠리는 터뜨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장이 안 좋을 때 당일 급등주의 수급을 잘 노린다면은 여러분들이 그 종목 선정으로 인해서 종목 수익 충분히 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제가 지난 영상 통해 가지고 셀바스 에이아이 십일월 이십이일자로 영상 촬영 도와드렸습니다. 해당 가격대 차트 보시면은 만 천 원대인 걸로 확인이 되시죠. 자, 이십이일자 찍어드렸었던 이 가격, 해당 가격에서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해당 타점은 시가에서 이렇게 갭이 떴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 그냥 내가 빠져야 되나 라고 많이들 고민을 하셨을 법한데요. 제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매매 진행하셨죠. 자, 이십오일에 월요일자에 장전에 발송 도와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시초가 이하에 접근하셔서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사백 원에 일단 일 차 사인 여러분들 수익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정확하게 이십오일자에 오 퍼센트의 갭이 떴는데, 자, 저가 눌림목 주어졌죠. 시초가 이하로 눌림목 기회 주고 바로 고가 십사 점 육 퍼센트 뽑아내면서, 자, 다음 거래일까지 제가 제시드렸던 목표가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삼백 원대 충분히 터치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저점 구간에서 말씀드린 가격까지 딱 잡아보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다음날 바로 십팔 퍼센트 딱 매도 처리하고 쉽게 나올 수가 있었다. 자, 오래 걸리지도 않죠. 하루 이틀 만에 이런 수익을 보셨다라는 거고요. 제가 영상 통해 말씀드렸던 이 에스와이스틸텍도 처음에 관심으로 보셔야 될 그 타이밍부터 제가 영상 찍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십사일자 영상 찍어드렸고 보시면은 요때 가격대 보면은 육천 원대 제시가 도와드렸어요. 자, 신고가 돌파를 먼저 타점을 노렸는데, 자, 그럼 많은 분들이 여기서 고민을 하실 겁니다. 혹시 너무 고점 아닌가? 자, 요때가 지금 아, 혹시 너무 고점 아닌가? 제가 말씀드렸던 정확한 육천오백사십 원대 딱 보이시죠? 근데 제시가 충분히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따라오시면 되게끔 알려드리잖아요. 십오일자 장전에 발송 도와드렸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일단은 시초가 이하에 잡으셔라. 왜냐?
지금 트럼프 랠리 때문에 일단은 미국 삼 대 주식 하락세 때 시초가 눌림에서 잡아서 우선 반매도로 이십 퍼센트 먹고 신고가 공략이니까 뚫어냈을 때 굉장히 강한 시세 볼 수 있으니까 추후 이 차 목표가 제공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정확히 이러고 나서 십오 일자에 여러분들 눌림목 딱 주어졌죠. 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주어지고 바로 당일에 상한가 찍었습니다. 자, 상한가 봉 찍고 여러분들이 이십 퍼센트 반매도 진행이 들어가셨을 거고요. 그 다음 남은 반 물량 있죠. 이십 일자 장전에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일단은 십 퍼센트 내외대 수익 구간 잡으시고, 기존에 저희 처음에 문자 받아보신 분들 목표가 오십 퍼센트 잡읍시다. 구천삼백 원 말씀드렸죠. 자, 그러고 나서 쭉쭉쭉쭉 어디까지 갔습니까? 자, 구천칠백 원까지 찍었죠. 구천삼백 원 그 이전까지 정확하게 터치가 나오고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눌림목이 바로 발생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시간이 이렇게 질질 끌 필요도 없이 이십 일자에 바로 터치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때 말씀을 드리고 바로 이십일 일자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 터치가 나오고 이때부터 가로로 횡보하다가 쭉 빠지게 됐죠. 이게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똑같이 시간을 들여서 어떻게 내가 최단시간의 수익을 보고 빠져나오는지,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지 내가, 내가 투입한 돈과 시간 대비해가지고 얼마만큼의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지가 여기에서 갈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도 자, 이십칠 일 고점에서 샀다라고 한다면은 손실만 안겨준 종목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타점이 여기서 정확하게 매수, 여기서 정확하게 매도, 많은 시간 소요하지 않고도 충분히 여기서 얼마? 지금 일, 이, 삼, 사, 오. 딱 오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를 화끈하게 먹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문자로 타점 받아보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유튜브 채널에서 최초로 제가 신성델타테크 찍어드렸던 날짜 십일월 십칠일입니다. 가격대 보시면은 사만 원대. 자, 이제 바닥에서 이게 바닥을 찍었나 아닌가 모를 타이밍이죠. 자, 해당 타점이 바로 여기죠. 십오 일자. 자, 이때 도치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사만 원 초반대. 그러고 나서 다음 날부터 바로 이십오 퍼센트 슈팅. 자, 이렇게 바닥주에서 전혀 미동도 없었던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타점부터 출발해가지고 어떻게 됐다? 영상 찍어드리고부터 지금까지 자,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자 고점까지 칠십육 퍼센트가 날아갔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여러분들이 이 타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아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단타를 진행하는 이유는 현금을 확보하고 돈의 유동성을, 내 자금에 계좌에 돈이 고여있고 물려있지 말라고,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 많을 텐데 괜히 고민하지 마시라고 빨리 현금화를 해가지고 수익 이렇게 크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날아갈 수 있는 종목들은 이렇게 스윙으로 인해서 조금 더 어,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께 멘탈 털리지 말라고 계속해서 제가 컨트롤을 도와드렸죠. 자, 누가 봐도 굉장히 저렴한 국장 아직도 손만 놓고 계실 겁니까? 답답해서 제가 이렇게 다 알려드립니다. 하나하나. 저희 털보주식 구독자님들이라면은 누구나 참여 가능하도록 무료 이벤트 알려드릴 건데요. 앞서 이 문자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께 이렇게 장전에 발송을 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개장 전에 아홉 시 딱 개장 전에 오 분, 십 분만 투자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손절 라인 다 잡아드리죠. 그럼 여러분들이 손절 라인에 스탑 로스 딱 예약 걸어두시고 그 다음에 목표가에 여러분들의 매도 예약 다 매수 예, 매도 예약만 딱 걸어두시면은 장중에 여러분들 볼일 보시고 딱 나오면은 수익이 찍혀 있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따로 골머리를 앓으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개장 전에 문자 딱 받고 오 분, 십 분 투자해서 쉽게 수익 기회가 주어지는데 실시간으로 대응하신 분들은 최고가 대응까지 가능하겠죠. 제가 보여드린 대로 되게 개장하고 뭐 한 시간 아니면은 단 몇 거래 정도만에 매도로 수익 구간에 터치가 들어갔거든요. 정확한 매도 타점 가격대. 아홉 시의 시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럴 때를 잘 활용하자고 장전에 제가 문자를 이 시간대 움직임을 포착해서 알려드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이 계속해서 랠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띄워놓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구독자님을 인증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영상을 보시는 시간이 언제이든 즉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내일부터 바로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출발로 쌓아놓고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이 찍혀 있으면은 마음이 편해서 그 다음 매매도 진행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직접 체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게 함께 참여를 해보시면 좋겠고, 자, 요렇게 빠질 때마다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재건이라는 거는 결국에 종전을 하면 재건이 되겠거니 하는 기대감이 있다. 그래서 아직 뭐 종전 이슈가 확실하게 나온 게 아니니까 기대감은 존재를 한다. 기대감은 존재하지만 그 이전에 주가에 너무 많이 반영이 되게 된다면은 해당 이슈가 떴을 때 그게 호재가 아니라 이제 기대감이 소멸이 되는 걸로 전락을 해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히려 소멸을 여러분들이 견디려고 그걸 끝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오히려 수익이 났을 때, 수익이 났을 때 수익으로 청산을 하고 빠르게 관심 돌리는 전략을 여러분들이 습관처럼 계속 반복을 하셔야지만 주식으로 돈 벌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종전되고 또 재건으로 올라가겠지. 계속 기다리고 그냥 막연하게 주가가 계속 올라가도 평생 올라갈 것처럼 그렇게만 해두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우리가 늘 머리 꼭대기에서 팔 수는 없습니다. 최대한 높은 호가에서 팔려고 하는 거지. 그러면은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이 움직이는 흐름들에서 아, 나는 수익을 이제 어느 정도에서 팔까? 이 매도를 어느 타이밍에서 잡아갈까를 고민을 하셔야 되지, 이때부터 들어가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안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제 타임라인이 정해진 만큼 타임라인을 지키지 않아도 기대감이 소멸이 되고요. 타임라인 안에 나와도 기대감이 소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기대감이 소멸되기 직전에, 소멸되기 이전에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해당 타점, 최종 타점 발송이 나갈 겁니다. 자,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이고요. 대동기어의 앞 두 글자 대동 쓰셔서 상단번호 문자 바로 남겨주시고, 자, 내주라고 했기 때문에 주말 동안에 우리는 장 마감 동안에 이슈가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해당 움직임이 월요일자의 시작부터 해가지고 반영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급박하게, 긴박하게 대응을 해야 될 타이밍들이 올 수 있어요. 왜? 위아래 꼬리 변동성이 상당히 많은 종목이었기 때문에 막연하게 내 타이밍이 올 때까지 주가가 기다려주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히 대비하고 있다가 딱 매도를 해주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대동기어에 대해서 피레침 쏩니다. 아직 남아있습니다. 쏘면은 나가야 됩니다. 반복적으로 설명드리는 이유가 가장 베스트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걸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알려드린 거거든요. 상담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대동기어 대동 두 글자 쓰셔서 상담번호 문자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문자 받으시고 가격 전략대로 대응하셔가지고 최대의 수익폭으로 거머쥐시고 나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제가 더, 어, 좋은 종목과 분석 이런 것들 계속 준비해가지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보시는 즉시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